자, 이번엔 2화를 가보죠. 낮방이라기보다는 예, 공략 방송을 만드는데 그냥 혼자 녹화하는 것보다 방송을 켜놓는 거 겸사겸사 켜놓은 건데, 왜냐면 이제 이거 공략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간대가 달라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딱히 오진 않네요. 아니, 요즘 제 방송에 사람이 안 와요. 요즘 유튜브에 좀 집중하고 싶네요. 그래서 다 스킵. 아무래도 이게 공략 위주라서 보기는 굉장히 재미가 없을 거예요. 다 스킵할 거라서. 오케이. 2턴 이내로 가야 되니까 일단은 보고 가속이 있군요. 조금 쏟아 부어볼까? 20, 20, 25%. 산이 조금 더 높군요. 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긴 필중을 좀 걸어놔야 돼요. 로컬 비어님 어서오세요. 찾아와서 감사합니다. 안되겠군요. 이거 한 번에 산은 못 가는데? 이러면 가속을 개 있었는데? 아니야. 조금 더 앞으로 간다는 거에 중점을 둬봅시다. 합시다. 오케이. 쟤들 뭔데 0% 뜨냐? 아, 이게 기체가 좋으니까. 토야가 센 줄은 잘 모르겠는데 이거 은근히 숙련도도 먹어가면서 하겠는데? 사실 숙련도 거의 반쯤 포기했는데. 자, 이제부터는 필중을 안 쓸 수는 없어요. 2턴 안이라니까. 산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다 산으로 가야 돼. 아, 근데 문제는 2턴 안이라서 쟤들이 와줘야 되는데 가능성 있는 건 지금 이 정도인데 이걸 좀 따기는 힘들 것 같네요. 지금 분위기가 보니까. 왜냐면 저 데미지가 안 나올 것 같은데. 오케이, 3000까지 나오고 얘까지는 잠수다 치고 얘가 문제네. 어? 이러면 숙련도인데? 오케이. 자, 숙련도까지 먹었죠. 야, 머리에 피가 잘 흐르는데 어떻게 걱정을 안 하니? 자, 간잘이라는 애를 잡으면 된대요. 애니메이션이고 뭐고 지금 전부 다 안 볼 생각입니다. 애초에 지금 EX hard 공략 위주로 플레이하는 거라서요. 그리고 대사나 이런 것들도 보지 않을 생각입니다. 예, 끈 거입니다 지금은. 자, 가까이 가긴 가야겠지?
얘도 지금 있나? 야, 이거 이러다 얘 에이스 보너스 따겠는데? 예전에 슈로대 방송을 할 때 트로피 때문에 EX hard를 좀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, 예, 그거에 맞춰서 좀 해볼 생각이에요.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한번 하죠. 아무래도 슈로대에 익숙하신 분들이야 EX hard나 그냥이나 조금, 예, 약간 좀 귀찮은 거 외에는 그렇게 크게 차이를 못 느끼시는데, 예, 일반적인 분들은 차이를 많이 느끼시니까, 일단 슈로대가 한글화가 되면서 관심을 가지신 분들도 많아서. 아, 저게 소데스였어? 일단 이쪽은 이제 끝났죠. 하지만 한번 보기나 해봅시다. 여기님 어서오세요. 나 이 사람 에이스 보너스가 궁금해졌어. 자, 이쪽은 산을 통해서 움직이고요. 좋아요. 원호 방어를 이용해가면서 갑시다. 아, 진짜 이게 미치겠다. 진짜 명중률. 얘도 명중률 왜 이러냐 진짜. 더블, 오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원호 방어였어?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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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뒤로 빼고요. 자, 대기. 아, 니들은 좀 때리지 말고. 그러니까 원호 방어나 원호 공격을 활용하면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좀 활용해가면서 아마 평소 노멀이나 다른 거에 비해서는 아마 플레이 타임이 굉장히 늘어날 것 같아요. 자, 두 마리 죽였죠? 보자. 에이스 보너스. 카운터가 반드시 발생한다고? 야, 이게 좀 이제 급이 높으신 분들은 좀 다르구나. 어우, 장난 아닌데? 저런 기계 있단 말이야? 움직임이 어색하대요. 얘들 신규라는 걸 이용해서, 그러니까 이제 원래 쟤들이 로봇을 하던 애들 아니니까. 하지만 이 사람은 머리에 피를 잘잘 흐르고 있는 게 오래 볼 사람이 아니죠. 예, 포기하도록 합시다. 지금 혹시 노력을 가진 사람이 있나? 없지. 필중. 자, 먹어주고요.
어허. 쟨 델레가 아니었어. 이거 생각보다 스킵을 하기 시작하면 엄청 빨리 끝나겠는데? 자, 리페어 키트가 있단 말이죠. 소울세븐에 좀 달아봅시다. 이번엔 리페어 키트 한 번 있으면 계속 쓸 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중요한 건 어빌리티죠. 여쯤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게 될 줄 몰랐는데 이 과정도 다 넣어야 될 것 같아서 넣어두는 겁니다. 어빌리티 판매. 다행히 AP 포인트가 연동이 되는군요. 잠깐만, <laughs> 이리 되면 얘기가 달라지지. 근데 구입이 왜 안 돼? 왜 구입이 안 돼? 엄마, 돈을 있는데 못 사, 이씨. 아, 진짜.